은행 마이카 KBO 리그 한화이글스와 LG 트윈스의 올 시즌 7번째 맞대결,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이글스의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 이용규, 2번 정근우, 3번 송광민, 4번 제라드 호잉, 배영수 선발 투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시즌 10경기 나와서 2승 2패 6.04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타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타자 이형종, 2번 오지환, 3번 박용택, 4번 김현수. 자, 오늘 LG 트윈스의 선발 투수 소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경기 나왔고요. 그중에 11경기가 퀄리티 스타트였습니다.
네.
5승 3패 1.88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3구를 때렸습니다. 왼쪽으로 높게 떠올랐는데요. 좌익수, 유격수, 좌익수 김현수가 내려와서 처리했습니다.
넘어설 가능성 충분히 있죠.
네, 변화구를 때렸어요. 왼쪽 다시 좌익수 방면 김현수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네.
노볼 투 스트라이크, 3구 스윙, 삼진아웃. 소사 대단합니다. 1회 초 한화이글스의 세 타자를 공 8개만으로 처리해냈습니다. 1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리드오프 이형종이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1구부터 때렸습니다. 왼쪽 라인 안쪽 페어볼입니다. 이형종은 1루 밟고 2루까지 천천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시 번트를 댔고요.
잘 됐어요.
이번에는 라인 안쪽으로 1루에 뿌리지 못합니다. 라인 안쪽으로 굴러가던 공이 멈춰버렸습니다. 카운트입니다. 3구 바깥쪽 공을 때렸어요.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박용택의 적시타, 이형종이 홈으로 들어왔고 1루 주자 오지환은 3루에서 세이프입니다. 투투의 카운트, 높은 공을 때렸는데 약간 먹혔어요.
아, 애매합니다.
오른쪽 우익수 잡았습니다. 3루 주자 태그업했어요.
오, 들어와요?
홈으로 옵니다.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은 호잉 선수의 승부가 좀 아쉽네요.
네, 호잉이었습니다. 이천웅의 타구입니다. 센터 쪽으로 중견수 뒤로 뛰고 있습니다. 뒤로 워닝 트랙 근처 담장 앞에 떨어집니다. 박용택은 2루 밟고 3루까지, 이천웅은 2루까지. 계속해서 안타 행진 이어나가고 있는 LG 트윈스입니다.
오늘은 달라요.
바깥쪽 공을 때렸어요. 배영수가 몰아갑니다. 박용택이 걸렸습니다. 홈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자, 일단 이 한화 입장에서는 한숨 돌리게 됐고 LG 입장에서는 아쉬운 투수 앞 땅볼이 나왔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김용의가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잔루는 3루와 1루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1회 말 LG 트윈스는 2점을 뽑아냈습니다. 투투에서 바깥쪽 공을 밀어 때렸습니다.
아, 기가 막히게 밀었네요.
오른쪽 우중간에 떨어집니다. 우중간 완벽히 갈랐고요. 정주현은 속도를 높입니다. 2루, 2루 밟고 3루까지 달리고 있습니다. 3루에 3루, 3루, 3루에서 세이프! 3루 세이프! 변화구를 때립니다. 3루에서 송광민 잡았습니다. 홈 선택! 홈에서 아웃입니다. 홈에서 정주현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아, 좋은 수비입니다.
다시 주자 뛰었고 삼진아웃. 이번 2회 만에도 삼진으로 마감 짓고 있는 배영수 선수입니다. 잔루는 1루였습니다. 헬리 소사 선수입니다. 변화구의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오늘 벌써 탈삼진 4개째입니다. 3구를 때렸습니다. 센터 쪽 바운드볼 2루수 정주현이 잡았습니다. 1루에 뿌리면서 두 번째 아웃 카운트입니다. 5구 스윙 삼진아웃. 삼진 2개, 땅볼 1개, 3회 초 역시 3자 범퇴로 막아내고 있는 소사 선수입니다. 오른쪽 1루수에 빠져나갑니다. 박용택 오늘 2안타 경기. 본인도 좀 부끄러워했던 희생플라이를 때렸습니다. 1구부터 때렸습니다. 2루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박용택은 2루 밟고 3루를 향합니다. 3루에 들어갑니다. LG의 타선이 이번 3회 말 다시 활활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3구를 때렸어요. 오른쪽 1루 잡았어요. 1루 베이스 밟고.
아, 지금은 <laughs> 이성열 선수가 그냥 홈으로 던지었는데 사실은 2루 쪽에
네, 그렇죠.
송구가 됐더라면 더블아웃도 충분히 노려볼만 했는데요.
풀카운트 6구를 때렸어요. 잘 맞은 타구 왼쪽에 페어볼입니다. 3루 주자 홈으로, 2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양석환의 2타점 적시타. LG 트윈스가 3회 2점을 달아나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4대0. 2구를 때렸습니다. 유격수 옆 빠져나갑니다.
와,
이형종이 오늘 두 번째 안타, 자신의 두 번째 안타를 뽑아냈습니다.
힘들겠어요.
떨어지는 공을 건드렸어요. 왼쪽에 안타입니다. 1루에 했던 이형종은 2루까지. 느린 땅볼입니다. 2루 잡아서 2루 먼저, 1루에는 뿌리지 못합니다. 1사 3루 1루에서 4번 김현수 밀어냈어요. 왼쪽에 안타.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김현수의 적시타 한 점을 달아나고 있는 LG 트윈스 5대0입니다. 이천웅 때렸어요. 센터 쪽인데요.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2루 주자 3루 받고 박용택이 홈으로, 공은 3루에. 3루에서는 아웃입니다. 하지만 박용택이 홈으로 들어오면서 한 점을 더 달아납니다. 5번까지 무시무시합니다. 주자 뛰었어요. 2루에 갑니다. 2루에서 세이프예요. 2루 세이프.
이건 뭐 절반 이상이 멀티히트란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네, 오른쪽 떴어요. 2루 스크린을 넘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2루에 있던 이천웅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한 점. 7대0. 빗맞아도 안타가 되고 잘 맞아도 안타가 되고 LG 트윈스의 타자들은 운까지 따라주고 있습니다.
스플리터였고요.
그렇습니다. 3구 스윙 삼진 아웃, 공 3개로 제라드 호잉을 처리하고 있는 헨리 소사입니다. 4구 몸쪽 들어왔습니다. 연속 삼진, 탈삼진 7개째. 3구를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가는데요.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드디어 나오네요.
백창수가 꽉 막혀 있었던 한화의 타선 혀를 뚫어주고 있습니다.
야, 소사의 완벽한 퍼펙트 피칭이 여기서 이제 깨졌는데 패스트볼이 좀 높았어요.
네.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저요.
걷어 올렸어요. 이번에도 큰 타구인데요. 센터 쪽 이번에는 이형종이 잡아냈습니다. 한화이글스의 첫 안타가 나왔지만 첫 득점은 만들어지지 못했습니다. 왼쪽 땅볼 깊숙합니다. 오지환 잡았어요. 1루에 뿌립니다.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정은원이 팀의 두 번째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오른쪽 땅볼 1루수 잘 잡았습니다.
저거를 잡았어요.
김용희가 직접 베이스를 밟습니다. 야, 김용희 엄청난 수비를 보여주는군요. 노볼 원 스트라이크. 빠른 공을 때렸어요. 왼쪽 페어볼입니다. 페어볼. 2루에 있던 정은원 3루 통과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소사의 공을 잘 맞춰내던 정근우가 결국엔 적시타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한화이글스의 첫 득점 7대1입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어우, 크네요.
왼쪽으로 큰 타구를 날려보냈습니다. 왼쪽 담장을 넘어갑니다. 최진행의 솔로포. 올 시즌 세 번째 홈런을 소사를 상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딱 5명, 5타수였는데 5타수 무안타였어요.
지금도 땅볼로 잡아냈고요.
네.
7구째를 때렸는데요. 높게 떠올랐습니다. 2루수 한참을 바라보면서 타구를 처리했습니다.
체력적으로는 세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정주현의 타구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정주현은 1루 받고 2루에 가고 있습니다. 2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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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아, 빨라요.
밀어친 타구입니다. 오른쪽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장민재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 9경기 나와서 3승 1패 1홀드 1.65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2번 타자 오지환 잘 맞췄습니다. 2루 스키를 넘어갑니다. 4안타 경기 오지환.
아, 대단하네요.
최근에 오지환의 타격감은 물이 올랐습니다. 투투의 카운트 주자 뛰었고요. 2루에 갑니다. 2루에 2루에 세이프입니다. 오지환의 도루 성공.
지금은 허리를 찔렀네요. 어우.
어우, 몸쪽 깊었습니다. 볼넷. 정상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김현수 선수입니다. 스윙 삼진아웃. 투볼 투 스트라이크. 높게 떠올랐습니다. 멀리 뻗지는 못하는데 오호, 중견수 내려오면서 잡아냈습니다. 때렸어요. 센터 쪽인데요. 중견수 김민하가 내려오면서 타구를 처리해냈습니다. 잔루는 2루와 1루였습니다. 잠시 후에 9회 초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9회 초 LG 트윈스는 김형준 선수를 올렸어요. 두 경기 나와서 1승. 왼쪽, 아하, 글러브 맞고 옆으로 튀어나가면서 김혜성 1루에 살아 들어갑니다. 투투의 카운트. 다시 높게 공 뒤로 빠졌어요. 1루에 있던 김회성은 2루까지 들어갑니다. 노아웃 주자 2루. 높게 떠오른 타구 센터 쪽인데요. 유격수, 중견수, 유격수 오지환이 잡아내면서
삼진이 2개 있었고요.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2루에 있던 김회성 3루 밟고 홈으로 들어옵니다. 9회 초 정규 이닝 마지막 공격에서 추격하는 점수를 만들어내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 3구를 받아 때렸습니다. 왼쪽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강경하게 이어서 지성준까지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2루와 1루, 주자가 쌓이고 있습니다. 정찬헌 선수 27경기 나왔습니다. 3승 3패 13세이브요. 2.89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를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으로 가는 타구인데요. 중견수 이천웅이 뒤로 이동하면서 처리했습니다. 2루 주자 태그업합니다. 3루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볼 건드렸고요. 1루수 잡았습니다. 직접 태그하면서 오늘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최종 스코어 7대3 LG 트윈스가 파죽의 7연승을 이어갑니다.